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짠! 최신 컴퓨터를 무료로 드립니다. Cheers. 성하오. 자, 오늘은 저희가 보시죠. 자, 무려 가격이 네, 십오만 원인 F코스인데 이게 이 인 이상입니다. 무려 삼십만 원짜리 중국 요리를 먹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여기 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 F코스 이 인 이상 되는 거죠? 네, 이거 주세요.
네, 이 인 이상. 요걸로요?
네네.
네.
혹시 음료수 따로 시켜야 되나요?
네, 별도로 시키셔야 돼요.
콜라 하나랑 사이다 하나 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십만 원짜리 단무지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냄새가 약간 절인 것 같은데 음, 음? 이 단무지는 약간 어, 맛이 좀 특이해요, 여러분들. 일반 단무지보다는 적당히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은 그런 맛이거든요. 고급 단무지네. 자, 첫 번째 메뉴 특 냉채입니다. 어, 되게 모양이 이뻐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새우에다가 고기, 이거는?
아, 네. 편육 고기 먼저. 전복.
이거는?
해삼이다.
해삼?
음.
이거는?
이거는 냉채.
냉채? 자, 먼저 고기부터 갑니다, 여러분들. 확실히 우리가 먹지 못한 맛이야. 그건 맞아.
음, 진짜 못 느껴본 맛이다.
음, 맛이 되게 부드러운 고기에 소스가 진짜 완전 고급진.
음.
표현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고급진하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새우입니다. 새우. 음. 냉채 약간. 아까 소스 색깔이 네 개 다 달랐잖아요. 맛이 다 달라요, 여러분들. 그냥 우리가 먹던 일반 새우 고기의 느낌도 아니고 다 달라요, 진짜로. 어우, 맛있다. 전복입니다. 음. 음. 소스가 약간 달다.
새콤달콤하네.
음, 새콤달콤이다, 새콤달콤. 음. 간이 잘 됐어, 간이. 음, 진짜 간이. 자, 다음. 이게 뭐지?
해삼.
해삼이에요. 자, 냉채를 얹어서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냉채, 해삼의 냉채입니다. 음. 뭐 이게 꿀렁꿀렁하다.
음.
맞지?
젤리 같아.
음, 관자? 자, 관자래요, 관자. 음.
와,
아, 뭐야 이거.
겨자, 겨자.
<laughs> 겨자 한 방울 넣었어. 어, 야, 코 빵 뚫렸다. 어, 나 감기 걸렸었는데. 어, 눈물 나와. 어, 독탄 줄 알았어, 나.
아,
여러분들, 이 불도장이네, 불도장. 안에 되게 좋은 게 많이 들어가야 돼요. 야, 이거 하나 삼십만 원짜리야. 여러분들, 자, 안에 들어갔다는 게 첫 번째로 보양식이 많다는데, 자, 이게 샥스핀이라고 합니다. 샥스핀 들어갔고, 이건 뭐지? 해삼인가? 아까 해삼?
해삼.
아, 해삼. 그리고 이게 고기. 그리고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냐?
어우.
버섯이네요. 어우. 자, 새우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야채 들어있습니다. 뭔가 다 들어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건 뭐죠?
맞아, 오골계가 들어있다는데.
아, 오골계 같다, 이거 맞아.
아,
오골계 맞네. 와. 국물부터 보겠습니다. 국물부터. 맛있는데?
음, 맛있다.
이건 진짜, 진짜 저희가 먹어보지 못한 맛이에요.
오, 진짜 맛있다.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뭐지?
도번탕이 들어있네.
음? 쫀득쫀득해.
연골 맞나 보다, 그러면.
음. 와, 진짜 쫀득쫀득해요. 되게 쫀득쫀득한 고기 맛 나는 떡? 자, 다음 전복이네, 전복. 어, 냄새 뭐야. 한방 냄새네, 한방 냄새. 아, 근데 전복 되게 부드럽다.
음.
우리가 먹던 전복 아닌가?
쫄깃하면서.
음. 확실히 근데 여러분들 비싼 게 맛있긴 해요. <laughs> 인정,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급진 맛이 이런 맛이 근데 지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 메추리알, 메추리알. 어. 음, 새우입니다. 새우가 되게 진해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뭐야, 새우. 새우 먹어봐.
왜, 왜?
먹으면 딱 안다? 어, 먹으면 이상한데?
음.
이상하지?
특이한데?
일단 껍질에 까져 있어. 그게 팩트고.
어.
그리고 삶은 새우인데 진짜 부드러운 뭐 씹는 느낌?
음, 게살? 약간 마, 맛살 느낌.
어, 맞아, 게살. 맛살 게살.
어.
어. 해삼이네, 해삼.
음.
음, 새우 하나 더. 새우는 진짜 특이하다.
진짜 오래 삶은 것 같아.
음, 냉동새우 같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음, 진짜 생새우 바로 잡아서.
진짜 음. 이건 뭐죠, 여러분들?
먹어봐.
맛없지 않아?
맛이 없는 건 아니야. 특이해.
맛이 진짜 없진 않다. 그럼 마지막으로 대망의 오골계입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먹어볼게요. 냄새는 일단 한약 보양식인데 똑같아요. 오골계 진짜 그냥 일반 고기랑 다르게 좀 고기 맛은 완전 좀 부드러워요.
음. 아니, 그냥 닭고기 가격.
어.
<laughs> 가격도 맛있다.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삼십만 원짜리인데. <laughs> 여러분 샥, 샥스핀, 샥스핀. 혀 깨물었어. 음, 샥스핀 처음 봐서 잘 모르겠다. 여러분 다음 메뉴입니다. 샥스핀이라고 해요. 국물까지 같이 먹으라는 거니까 진짜 굉장히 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괜히 저만 먹어 죄송한데요. <laughs> 네? 아니 진짜 이게 고급진 음식이다 보니까 여러분 나중에 우리 꼭 돈 많이 벌어서 같이 먹읍시다 여러분들. 샥스핀 맛보겠습니다.
음.
이걸 진짜 특이해, 씹히는 거.
지금 평생 먹어본 적이 없는 그런 건데.
음.
음.
슈팅스타 알죠? 아이스크림. 그거 씹으면 톡톡 터지잖아요. 부드러운 두부에 슈팅스타 합친 느낌이에요. 맞지 맞지?
어.
되게 특이해서 표현 잘 못하겠어.
이게 맛인가? 뭐 지하수를 만들어놨냐? <laughs>
아, 미치겠다. 너무 맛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메뉴입니다. 자연송이 해삼 전복이래요. 지금 보시면은 전, 이게 전복이죠? 이게 해삼인가?
전복 맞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전복이고 이 친구가 해삼 같아요. 이게 버섯 한 마리 들어있고, 음, 소스가 좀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서 가위 소스니까 약간 깐풍기 비슷한 것 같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소스의 맛이 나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복 갑니다. 어, 냄새 특이하다. 냄새 맡아봐. 후추 냄새 나는데? 구운 후추.
특이하다.
근데 후추는 안 나온 것 같은데? 근데 뭐 먹어보자. 근데 이게 진짜 맛이 월등히 맛있다는 느낌 안 나거든요? 질감이 진짜 대단해요. 해삼 들어갑니다. 자극적이지 않아서 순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싱겁다는, 어, 맞아. 싱겁다는 느낌이 아니지.
어, 간은 딱 맞아.
어, 간은 맞는데 싱겁다 안 싱겁다는 느낌이 아니에요. 자극적이지 않는데 맛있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음, 어향 소스래요. 그리고 이 스테이크?
응, 알고 스테이크.
안심 스테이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고기 내용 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아까 잘랐는데 부드럽게 잘 잘렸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되게 비싸 보인다 이거 진짜로.
음.
약간 와인 넣은 거 나는데? 어, 냄새 좋다. My God. 와, 이거 대박이다. 근데 이거는 소스가 우리가 흔하게 먹는 것처럼 되게 강렬한 맛이거든요. 약간 자극적이다? 근데 그 엠에스지 같은 게 첨가되어 있지 않은 게 되게 순한데 맛은 강렬한 그런 느낌이에요. 짜파게티 먹으면 되게 마, 맛있잖아. 엠에스지 맛 나잖아. 엠에스지 맛. 이건 그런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순하게 만든 진짜 자연의 재료를 만든 자극적인 맛? 그런 느낌? 오이. 음. 야, 여러분들 이거 와, 이거 뭐야? 어, 여러분들 보시면 꽃을 들고 있어요. 집게사장이. 악수 한번. 어. <laughs> 어떻게 보면 그냥 바닷가재인데 여러분들, 자, 새우. 여기 살, 알 큰 거 봐. 어? 뭐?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음.
이거 안 튀긴 거잖아. 이 안에 새우가 튀긴 것처럼 바삭한데? 안에는 안 튀긴 거 같아 다시 봐도. 어. 잠시만요. 안은 안 튀긴 거 같거든요? 근데 안이 바삭해요. 우리 치킨 먹을 때 그 고기가 바삭하진 않잖아.
어.
근데 이거, 이거 고기가 바삭하잖아?
고기의 겉부분이 이렇게. 고기는 되게 부드러운데.
그래? 나랑 다른구나. 난 고기가 바삭한 거 같지? 한 번 더 먹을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음, 그럼요. 음. 자극은 센데 자연의 맛. One, two, three, 칠리새우스.
진짜.
음.
짜장면하고 짬뽕하고 기스면 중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네. 혹시 짜장 짬뽕 하나에 기스면 추가해도 돼요?
제가 그럼 한 그릇 더 드리겠습니다. 세 개, 세 개 다 드릴게요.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건 치워드릴게요. 안에, 요, 안에 살 다 발라 드셨어요?
아, 지금 먹고 있는 중이에요.
아, 아니요. 먹으려고요. 네네.
네, 준비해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먹지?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와, 이거. 이거 어떻게 먹지, 진짜로? 어, 됐다. 아우, 역시 운동 좀 했는데. 먹어볼까요, 한번? 꺼냈습니다. 새우에서. 맛 좀 볼게요.
와, 이거 먹어봐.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로. 와, 이거랑 밥 먹으면 진짜 하루 종일 먹어도 안 질린다. 근데 이거 이게 있거든요. 이게 이게 안에 들은 내장 같 내장이라고 해야 돼 이걸?
음, 내장.
와, 우리가 지에스에서 먹는 대게 다시장 있지?
<laughs> 어, 맞아, 맞아.
그거랑 차원이 달라 진짜. 아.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아니, 너, 너 한 입 먹어라 이건. 너 한 입, 너 한 입.
여기도 있어.
아 진짜?
<laughs> 어, 이거.
와, 저만 먹어 죄송합니다 진짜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돈 많이 버셔서 꼭 먹으실게요. 와, 야, 여기 부채 있어 부채. 와, 살, 살, 살. 너 살 봐봐, 살 봐봐.
와.
이야. 와, 짜장면, 짬뽕, 기스면입니다. 와, 면이 되게 얇아요. 여러분들 일단 짜장면입니다. 음, 이거 짜장면이야.
<laughs> 맞아. 진짜, 야, 집 앞에 중국집 짜장면.
어, 그렇게 맛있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네. 근데 앞에 게 대박이었으니까.
야, 짬뽕이 진짜 맛있네.
짬뽕?
진짜. 너, 아니, 먹어봐.
맛있어?
너 평소 안 먹잖아.
짬뽕 국물이에요 여러분들. 어? 약간 라면 맛 안 나는데?
<laughs>
대부분 중국집 라면 맛 나거든?
맞아.
<laughs> 그치 그치. 짬뽕. 이거 안 맵고 순해요. 어, 순한 짬뽕이에요. 순한 짬뽕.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음. Cheers. 기스면이래요. 언뜻 보면 지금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똑같죠 면은? 먹어볼게요. 음, 국물 맛 국물. 음, 이거 북어국 같은데?
어, 약간 해산물 넣은 계란국 맛.
어 맞아, 계란국 맛 이렇게. 이거 진짜 여, 여러분 이거 계란국이에요. 계란국. 계란국의 면 짬뽕입니다. 음, 이제 마지막으로 면이 좀 아쉽긴 했는데 여러분들 맛은 있어요. 그래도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 앞에 나온 것들에 비해 맛이 없다는 거지.
그래, 짬뽕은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편인데. 네가 짬뽕을 싫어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짬? 짬뽕 잘 안 먹어 사실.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자, 디저트네요. 청어 소프트 아이스크림에 키위에 파인애플 같죠? 자, 아이스크림 한번 맛볼게요. 어, 뭐야? 아닌 것 같은데? 이 요거트다, 요거트다. 직접 만든 거다 이건. 요거트야, 요거트.
이것도 아이스크림이네.
어.
진짜 직접 만든 건가 보다.
자, 여러분들 키위를 투척해서 One more time. 음, 아, 이시려. 아, 근데 마지막은 단 거로 마무리해줘야 돼 진짜로. 자, 파인애플입니다. 음.
아.
다 먹었어?
음. 자, 여러분 이제 대망의 결제하러 갑니다. 얼마가 나올지. 결제 얼마죠?
네네네. 삼십만 육천 원이세요.
아, 네, 여기.
어떻게 맛있게 드셨어요?
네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로 삼십만 육천 원, 삼십만 육천 원. 와. 야, 우리 아빠 컴퓨터 값이야.
아, 진짜 행복하다.